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은 선생님들과 이야기 나누고 싶은 주제는 학생들이 공부한 단어를 어떻게 확인하고 계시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을 먼저 공유할게요. 저는 먼저 다음 시간에 배울 단어를 학생들에게 미리 정리해서 제공합니다. 그러면 미리 학생들은 그것을 공부하고 다음 시간에 확인을 하는 방식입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이야기해 볼게요. 단어를 설명할 학생들을 미리 정해둡니다. 학생들 중 한 명이 앞에서 나와서 그 단어를 설명합니다. 그 후에 다른 학생들이 그 단어의 의미를 이해하고 자신이 생각한 단어를 공책에 씁니다. 단어를 설명하는 학생이 칠판에 초성만 쓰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설명할 학생이 연필이라는 단어를 친구들이 공책에 썼으면 해서 다음과 같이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학생이 이렇게 설명하겠죠? 이것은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어요. 공책에 써요. 이것이 필요해요. 이게 뭐예요? 그러면 이것을 들은 학생들은 공책에 연필이라고 씁니다. 이런 식으로 어, 단어를 확인해 왔습니다. 설명한 학생이 제가 미리 제공한 단어들 중에서 열 개만 이렇게 준비합니다. 이런 방법의 장점은 단어를 설명하는 학생이 한국어를 말할 기회를 제공할 수 있고 또 다른 학생들은 한국어 듣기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방법의 단점은 제 생각으로는 처음에는 학생들이 재미있게 참여를 하지만 시간이 지난 후에 조금 지루해한다는 느낌이 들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퀴즈넷과 같은 앱을 사용해서 확인해 보려고 단어를 확인해 보려고 했지만 이 방법이 정말 효과적일까 하는 의구심이 든 적이 있습니다. 선생님들은 어휘를 어떻게 확인을 하시나요? 선생님들의 좋은 방법이 있다면 같이 공유해 봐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